126평. 자, 이렇게 생각보다 크고요. 자, 보시다시피 남한강이 아주 잘 보입니다. 여기를 차후에 2층으로 집을 지어서 바라보면 강이 정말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계신곳이 현장입니다. 현장부동산 TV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단양읍 도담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는 금액 확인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눈앞에 보이는 여기가 바로 도담삼봉입니다. 도담삼봉에서 또 뒤편에 있는 위치에 있는 도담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니까요. 아주 끝까지 한번 봐주십시오. 자, 보시다시피 강이 남한강이 아주 예쁜 곳이고요. 그리고 단양에서 최근에 가장 많은 분들이 문의해 주시는 바로 도담리 토지인데요. 단양군에서 이제 개발을 이제 한다고 통보도 다 했기 때문에 자세한 건 한번 군청에 한번 알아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도시지역이고요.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전입니다. 417제곱미터 126평형, 417제곱미터 126평형입니다. 자, 방금 제가 이렇게 봤는데요. 현재는 여기가 비포장 도로입니다. 비포장 도로에 위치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차후에 개발되면 여기가 다 포장도로로 바뀔 예정이니까 꼭 감안하시고요. 자, 보시다시피 굉장히 양지바르고요. 지금 겨울철이라 이렇게 눈이 좀 쌓여 있습니다. 자, 조망도 굉장히 좋습니다. 도담이 개발이 이제 군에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조만간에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본토지가 바로 이쪽에 있는데요. 126평형입니다. 자, 지적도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게 조금 Y자처럼 생기긴 했는데요. 바로 이 부분인데 126평이면 집 짓고 주차장하고 충분히 가능합니다. 혹시 나중에 여기가 개발되면 커피숍 같은 거 하셔도 되고요. 여러모로 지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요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자 보시면 강이 잘 보입니다. 전원주택으로 지으셔도 강이 잘 보일 것 같고요. 그냥 2층으로 지으시면 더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바라보는 여기 산 조망도 굉장히 예쁘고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바로 요 토지인데요. 길보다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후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경계면으로 판단되고요. 126평 바로 여기입니다. 자, 조망도 굉장히 좋고요. 자, 보시다시피 남한강이 아주 굉장히 잘 보입니다. 그리고 도담 삼봉이 바로 이쪽 부분, 방금 촬영했던 부분 봤듯이 여기 있고요. 항공 영상에 보셨듯이 아주 굉장히 근거리에 있습니다. 차후에 뭐 커피숍 부지 충분히 가능한 것 같습니다. 강이 잘 보이기 때문에. 자, 제가 이쪽 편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면 조망도 산악 조망도 괜찮고요. 여기 남한강이 워낙 예쁘기 때문에 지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면 길이 두 면이 붙어 있기 때문에 아주 여러모로 지내시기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길이, 자, 본토지 앞으로 하나가 이렇게 붙어 있고 이쪽 내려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쪽 편 126평인데요. 자, 이쪽 자, 126평. 지금 뒤토 여기 이쪽 일대 여기가 126평, 여기까지 생각보다 충분히 126평이면 전원주택 짓고 주차장 하시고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경계면이 시작되는 부분이, 자, 이쪽 터밭 경계 이쪽 이렇게 좀 대각으로 이렇게 필지가 떨어져 보입니다. 126평. 자, 이렇게 생각보다 크고요. 자, 보시다시피 남한강이 아주 잘 보입니다. 여기를 차후에 2층으로 집을 지어서 바라보면 강이 정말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도담삼봉 많이들 찾고 계시는데요. 투자용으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